네, 오늘의 인턴 기자는요. 노래와 연기 실력은 물론 예능감까지 완벽한 올라운더 만능캐죠. 꾸준히 성장하는 열정돌 이진혁 씨입니다.
이진혁!
안녕하십니까. 둥근 해가 떴습니다. 아기 태양 이진혁입니다.
예!
<laughs>
오늘 녹화 재밌어서 난장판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브이단 모두 채널 고정.
어, 파이팅이에요.
와우! 환영합니다, 브이단. 사실 이진혁 씨에게 제가 늘 제 문자를 통해서 나와라, 제발 좀 TMI NEWS 널 위해 열려있다.
네. 음.
이제 나왔어요. 한 일 년 만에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사실 진짜 직접 저한테 연락을 하셨어요.
아, 섭외 연락을.
네.
어머.
아, 진혁아, 아, TMI NEWS 한번 나와라.
어.
어?
어.
너를 위한 자리가 있다.
어.
여기 꼭 나와달라고. 아, 형, 제가 꼭 나가겠습니다.
어.
했는데 활동도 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밀렸어요. 그리고 또, 예.
바쁘셨네요.
이진혁 씨가 너무나 바쁜데도 저와의 의리 때문에 또 이렇게 나와주셨네요.
근데 우리 진혁 씨 하면 또 연기돌로서 승승장구 중입니다.
아니 근데 진혁 씨가 작품을 몇 개 안 했는데도 임팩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호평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 남자의 기억법.
네,
그쵸?
거기서 이제 기자 역할을 했거든요.
맞습니다.
음, 맞아요.
그 누군가 큰 도움을 주셨다고요?
어, 어떤 분이죠?
옆에 계신 분이요. 옆에 계신 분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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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얘기였어요?
아, 그, 그럼요. 아.
아, 어떤 도움이었나요?
어, 그래요? 방금 연기로 봐서는 큰 도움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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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그런 연기는 제가 가르쳐 줄 게 없고,
네.
현무 형이 아나운서이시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런 reporting하는 장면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reporting에 대해서 어떻게 더 발음을 더 구사해야 되고 어떻게 긴박함을 표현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연락을 드렸었어요.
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아, 세상에.
음, 뉴스 경험이 별로 없는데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근데 이제 왜냐면 이제 그 아나운서 톤으로 방송 기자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물어보셨는데 나는 그 열정에 반했잖아요.
음.
나는 이제 한 번 전화 통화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야. 라고 끊었어요.
음.
자기가 녹음한 걸 열 번을 넘게 보냈어요.
아, 피드백을 좀 해달라고?
형 이거 어때요? 뉴스 읽은 걸 나한테 열 번을 보내가지고 저러더니 그렇게 그 기자 역할을 잘했어요.
아, 네, 잘 끝냈습니다.
네.
정말, 예.
음.
아, 감사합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됐다고 그래요.
아, 정말 진짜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laughs>
어, 기자 톤이네, 기자 톤이야.
아, 그럼요. 발성이 좋죠?
오. 우리 사전 인터뷰 때 그 제작진이 우리 진혁 씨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셨대요. 배우 그리고 가수 어느 쪽이 더 잘 맞는 것 같은지 질문을 했더니 명언을 하나 날리셨습니다.
네. 뭐죠?
둘 다 나 이진혁이기 때문에 우열을 가릴 수는 없다.
어. 아니, 저런 멘트를 어떻게 할 수 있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아, 둘 다 저니까요. 여기 나온 이 예능 이진혁도 저이기 때문에 우열을 가릴 수 없어요.
어.
저런 멘트를 내가 가르쳐 준 건 아니죠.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어, 이거 완전 자뻑인데. 어.
<laughs>
어, 연기건 뭐 무대건 다 둘 다 하셨으면 좋겠으니까 그냥 저희가 이렇게 정하겠습니다. 배가수.
배가수.
배우와 가수, 배가수.
좋습니다.
좋습니다.
진혁 씨처럼 노래 연기까지 해내려면 이 능력이 꼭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바로 발성이거든요.
음, 아.
진혁 씨가 한 발성하죠?
아, 네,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뜬금없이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뜬금없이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발성 테스트 전현무를 이겨라!
밑도 끝도 없지만
네, 밑도 끝도 없습니다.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들어오네요.
예. 기자, 앵커 그리고 아나운서까지 그랜드슬램을 달성하신 우리 전현무 씨도 한 발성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전현무 씨를 이긴다면 발성 쪽에서 아, 이진혁은 정말 최고다라고 인정할 수 있지 않을까.
이진혁이 전현무의 벽을 넘어야만 발성 종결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습니다. 저음 대결로 가봅시다. 저음 대결. 네. 하나씩 낮춰가는 거예요.
아, 나 낮춰가는 거야. 네.
진혁 씨부터.
도,
시,
라,
솔,
파,
미, 미,
어, 슬슬 힘들어요.
레, 레,
도,
시.
라.
아, 잠시만요. 잠시만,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맞아요?
나 절대음감이에요.
아, 오케이.
라, 이거예요.
네.
네. 솔, 파,
리, 시,
라, 솔, 파,
리.
레, 레.
아, 잠시만요.
아, 왜, 왜?
아, 똑같잖아요.
아니, 도, 라, 파, 레.
아, 잠시만요.
아, 왜, 왜?
아, 이 형 똑같. 이 형, 이 형.
아니, 내가 봤을 때 한 다섯 계단 전부터 그냥 똑같았어, 둘이.
이 형, 나도 똑같았는데 이 형도 똑같.
소.
우열을 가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 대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슨 부예요?
이번 대결은 폐활량 대결인데요. 한 단어를 최대한 오랫동안 끌어서 계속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자신 있죠.
자, 단어는 난장판,
아, 난장판으로.
아,
난장판. 자, 시작하면 동시에 말해주세요. 숨 다, 다 모으시고, 자, 모으시고. 시작!
난장판.
되게 잘한다. 되게 잘한다. 왔다, 왔어, 왔어. 왔다. 어, 어떻게 목에 핏줄이 너무, 핏줄 괜찮아요?
쉬,
핏줄이 너무, 핏줄 괜찮아요?
쉬.
자, 자, 진혁 씨 성공!
아이, 정말.
아.
아,
자, 우리 진혁 씨에게는 발성의 왕이 되시라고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나 이거 너무 사실 갖고 싶었거든요.
음, 이건 진짜 누구나 다 탐낼 만한.
아마 그런 거 있잖아. 발성 왕이니까 목 좋아지라고 뭔가 그런 약이나 어,
아, 프로폴리스 같은 거?
오, 그럼 괜찮지.
프로폴리스 같은 거.
아, 이걸 이게 진짜 있었네.
네, 사실 발성의 왕이죠. 우리
제 롤모델입니다. 어.
발성 왕이죠.
있으면은 오, 잘하시네.
어, 똑같네. 어, 얘를 잘 따라하네.
새로운 개인기를 여기서 주워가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아이돌 정보 과부하 차트쇼 TMI NEWS 이진혁 씨와 함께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겪었거나 들었던 얘기 중에 좀 무서운 얘기 있으면 한번 해봅시다. 장도연 씨, 오, 장도연 씨, 오.
어, 아유.
정말 원초적이다.
<laughs> 진짜.
너무 원초적인 빨간불을.
근데 진짜 클래식이 제일 좋다고 이게 제일 무섭네.
아니,
빨간 조명이 제일 무서워.
녹음실이나 기획사의 그런 연습실 같은 데 귀신이 많잖아요.
아, 음,
근데 저희 회사에 그 발성 귀신이라고 있어요.
응. 발성 귀신?
발성을 하는 귀신인데 제가 들은 건데, 이건 직접 제가 들은 건데, 저 혼자 일찍 왔는데 삼 층에서 누가 발성을 하는 거예요.
어, 음,
아, 막 하는데 백 퍼센트 록현이 형 목소리로, 예.
오, 오.
음,
올라갔죠, 저는. 올라갔는데 갑자기 발성이 딱 끊기는 거예요. 문을 열었죠.
음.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분명히 들었는데.
분명 들었는데. 그래서 다시 닫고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 갑자기 발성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록현이가 장난한 거 아니에요?
록현이 형 그때 당시에 해외에 계셨어요.
엄마! 엄마!
근데 이게 한 명씩 들어봤었어요. 그런 그 발성 귀신을. 지금까지도 계속 전해 내려오는 저희 회사.
그 회사는 되게 유명하겠다.
예, 진짜 유명해요.
진혁 씨가 믿고 있는 뭐 귀신 관련된 속설이나 이런 미신 같은 거 있나요?
물에는 뭔가 이런 통로가 있다, 영혼의 통로가 있다 해서 막 그래서 화장실에 귀신이 많은 거고, 예, 물에 영혼이 있다고 막 물귀신들도 있고 다 닫아놓고 그런 무, 물에
아, 물에 영혼의 통로가 있대? 그래서 변기통 닫아놓으라 그러는 건가? 나 열어놓고 왔는데?
나도! 가자마자 바로 닫아야 돼.
어떻게 닫아?
그렇게 나오다가 못 나오게.
어, 어, 뭐 머리 딱 밖에. 어. 진혁 씨도 해외 호텔에서 자주 묵었을 텐데 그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 해외 호텔은 오래된 호텔이 <laughs> 많아가지고
아, 맞아요.
어.
굉장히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런 일이 있어요?
아, 저는 귀신까지는 아닌데 음. 소름 돋았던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뭐죠?
일본이었거든요.
어.
호텔에서 혼자 쓰고 있었는데 폰 배터리가 다 닳아가지고 이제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충전기 딱 꽂았는데 꽂는 순간 스파크가 나면서
어머!
음.
제 몸에 전기가
아유,
어머!
통하면서 방불이 갑자기 따다다당 꺼진 거예요.
조심해야지.
순간적으로. 모든 게 다 그냥 아예 정전, 제 방만.
너무 위험하잖아.
화장실에서 물소리밖에 안 들리는 게 계속 이러는 거예요.
똑, 똑, 똑.
그래서 이게 뭐지? 하다가 십 초에 갑자기 불이 다시 타다타닥 켜져요.
어.
응.
뭐야.
너무 무서워가지고 호텔 거기 연락을 했어요.
어, 그치.
프론트에다가
어.
무섭지.
혹시 다 정전이 됐었냐? 라고 물어보니까 그런 적 없대요.
어.
올라오셨어요. 올라와서 체크를 하는데 아무 이상 없다. 합선 반응도 없고 괜찮다.
어.
그래서 저는 진짜 그때 진짜 너무 소름 돋았어요. 정확히 제 여기 왼팔이거든요.
어.
아, 무섭겠다. 아니, 최근에 에스엔에스에 뱀파이어 분장하고 사진 올리셨던데.
아, 그거는
아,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어, 어, 특이하다.
팬사인회인데 제 부캐들을 컨셉으로 한 건데 그래서 팬분들한테 투표를 받죠.
어.
어, 어떤 뭐 마린보이, 뭐 학생,
아, 어, 음.
어.
뭐 뱀파이어 뭐 이렇게 해서 뭐가 좋, 좋으냐 해서
뭐가 제일 좋으냐?
아, 오.
이렇게 제가 그 컨셉에 맞게 찾아가죠.
아, 그래서 뱀파이어 분장을.
네.
진혁 씨가 TMI NEWS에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많은 팬분들이 요청해 주신 게 하나 있습니다.
아하.
그게 바로 우리 진혁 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 어른미 넘치는 치명적인 댄스를.
이거를 팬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이건 뭐 저희의 요구가 아니라 팬분들께서 진짜
어.
아, 그래요?
요청을 해주셨어요.
어, 아 진짜 추나요?
아, 왜냐면 팬들이 아니라 우리의 요청이면 안 하셔도 되는데
네,
아, 네.
팬들이 요구하잖아요.
팬분들이 맞아요.
아, 뭐 브리, 브이단이면 뭐, 예.
네.
브이단, 브이단.
해, 해야죠, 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무대 중앙 보실게요. 진혁 씨.
아, 원래 이렇게 즉흥적으로 하나요?
아, 우리는 뭐 대본이 없어요.
<laughs> 뉴스가 이렇게 그게 즉흥적으로 하나요? 아니,
박자가 조금이라도 틀리면 바로 잡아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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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운데?
응원할게요.
어, 잠깐, 이 노래.
어, 러브샷. 우와!
어,
어, 러브샷. 우와!
어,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It's alright.
와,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오, 야,
오!
아, 이거.
뭐야?
어, 하바나, 하바나.
아, 하바나.
어, 어, 온다, 온다. 어,
아.
야,
야, 브이단 엄청 나 부러워하겠다.
야, 어유,
아, 이거 진짜 리얼이네요.
아, 이게 리얼이에요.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어유.
조만간 생방으로 바꾸려고요.
<laughs> 팬분들이 아주 흐뭇하게 보셨을 겁니다. 예.
야, 가수들도 녹음하다가 귀신 보면 대박난다 이런 속설처럼 영화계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 촬영 현장에 뭐 그런 일이 있으면 대박난다.
음. 네.
이런 일이 있었어요?
봐서, 봐, 봐야 되는데.
<laughs> 봐야 되는데.
아, 봐봐, 봐야 되는데.
봐야 되는데. 아, 보면 무서울 것 같고.
오.
어.
너무 봐야 되는데 보긴 싫고. 아, 이거.
자, 그러면 진짜 무서운 귀신이 나와요. 근데 나오면 대박이 보장이 돼.
음, 그게 나요? 아니면 그냥 큰 대박 필요 없으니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어.
어, 왜 그러세요?
근데 진짜 무서워.
아, 그,
방 안에 이불에 있는 거야.
아, 잠깐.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대박이, 초대박이 났나?
어, 근데 초대박.
초대박 나. 시트콤의 역사를 바꿨어.
아, 그러면.
진혁이, 그러니까 와, 배우로서의 재조명.
제이의 순풍산부인과인가? 이런 기사 나.
어.
이거 시트콤의 역주행 뭐 이러면서.
신문에 대서특필 막.
그럼.
와, 미친 연기력.
아,
어.
음, 진혁.
사실 그러면은 한번 좀 만나 뵙고 싶네요.
어.
꾹 참고.
이불에 있는데 괜찮아요?
꾹 참고.
음.
기절 한 번 하고 대박 한 번 <laughs> 터트리는 게 낫죠.
아이.
한 번 기절은 안 됩니다. 예.
아, 한 번 기절.
예.
두 번?
아유, 무슨 소리예요. 주마다.
아, 주마다. 아.
같은 공간에서 두 멤버가 교대로 가위에 눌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정말 으스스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진혁 씨?
아, 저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초등학교 때 가위를 많이 눌렸었어요.
음.
아, 진짜.
진짜 시도 때도 없이 눌려서 점차 커가면서 많이 안 눌리게 된 거거든요.
어. 어.
정말 한번 무섭게 된 게 늘 눈이 감겨 있었거든요.
음.
뜨고 싶어도 못 뜨고.
아우, 답답해.
그래서 어느 날은 눈이 떠지는 거예요.
어.
근데 누가 이렇게 조르고 있는 느낌이 똑같은데? 근데 제 눈이 화장실로 가는 거예요, 계속.
어.
아.
화장실에서 물소리가 똥, 똥 나는데 그 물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점점.
어.
아이.
어.
귀에서 여기서 똥,
어.
어머.
똥 하는 거예요, 계속. 화장실 보는데 뭐가, 뭐 없는데 뭐가 쳐다보는 느낌?
음.
아.
근데 물방울 소리는 계속 나요.
음.
미친 듯이.
물 좀 잘 잠그고 다녀. 수도세, 수도세 나가.
그래, 그거 또 아깝다 또.
아, 근데 방금 나 도현 누나 때문에 놀랐어.
왜요?
아, 근데
아! 아! 아!
옆에 딱 보면, 아!
아, 나도 참 이 모양이지. 우리 진혁 씨는 집에서 혼자 놀 때 주로 뭐 하고 노시죠?
그냥 대사를 읊어봐요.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해보고 싶은 배역이 있다던가.
아.
음. 아, 혼자 연기해 보는구나.
예, 예.
연기 연습을 하시네.
아니, 다음 작품에서 혹시 맡아보고 싶은 역할이 있어요?
아, 저는 학생 그 교복을 되게 좋아하시니까, 예,
음. 학원물, 학원물.
학원물 좋지.
학원물.
학원물. 거기서도 다양한 캐릭터가 있잖아요.
네네.
음.
약간 반항아도 있고 모범생 같은 것도 있고 뭐 어떤 캐릭터 하고 싶?
음. 어떤 거 하고 싶어요?
좀 능글맞은 친구를 해보고 싶어요. 그 딱 했을 때 막 갑자기 이렇게 딱 손을 잡던가 이렇게 해서 이거 내가 주는 거야 이런 거
아, 능글맞은 친구. 어. 어.
자, 연기 한번 갑시다.
하는, 하는 친구나.
아무것도 없는데?
바로 갑시다. 네.
<laughs>
자, 능글맞게 대시하는 거. 자, 갑니다. 액션!
아유, 진혁 학생 여, 여기서 보자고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니, 할머니예요? <laughs> 아니, 학생이라고, 동, 동급생이라고.
아, 아 동급생 연기죠?
예, 예. 그럼요. 큐!
아, 여기 매점 앞에서 보자고 하면 어떡해.
너가 보고 싶은 걸 어떡해. 너가 보고 싶은 걸 어떡해.
어, 웬일이야.
아, 뭐야.
<laughs>
연기를 하라고, 이 사람아. 코빅 오래 했잖아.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아, 연기죠?
예. 아니, 느끼하지가 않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설레. 그러면 이거 능글맞은 연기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진혁 씨만의 어떤 애교, 시그니처 애교를 좀 보여주신다면.
그래. 그래요.
시그니처 애교. 아, 시그니처 애교요?
아우. 아, 팬들 난리 나네, 지금.
라이언킹 같아.
난리 났네.
오그라들어서.
아니, 아니, 보여주세요.
아니, 아니, 한번 해봐요.
그런 거 좋아요.
카메라 있으니까.
예.
난 누나만의 라이언, 앙! 이겁니다. <laughs>
귀엽네.
아, 근데 얼굴이 약간 사자, 애기 사자 같기도 하다.
그러니까. 아니, 꿈에서 같은 귀신을 여러 번 목격한 적이 있다면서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성인 돼서 한 번씩 꿨었어요.
음.
어.
근데, 근데 얼굴을 진짜 기억을 할 정도로 많이 봤었어요.
아, 정말.
이목구비가 기억이 나.
네, 기억이 나요. 초등학교 때 두 번 꾸고? 어떤 꿈이었냐면 제 초등학교에 막 이렇게 제가 복도를 돌아다니는데 제가 어떤 사람한테 쫓기고 있는 거예요.
어, 꿈에서.
네, 꿈에서 계속 쫓기고 있는, 막 뒤를 돌아보면 그 누나가 뛰어와요. 이렇게 같이.
음. 어.
저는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무섭지?
어.
그러고 중학생 때 이 꿈을 꿨어요, 다시.
음.
또 똑같은, 어.
또, 또 똑같은 꿈인데 이번엔 도망갔어요.
어.
도망갔는데 어딜 쫓아도 제 뒤에 계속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성인이 됐을 땐 똑같이 복도랑 복도 끝이었어요. 그래서 아, 또 만났네. 꿈이니까 괜찮겠지 이랬는데 그 누나가 이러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냥 계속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말을 멈췄어요, 제가. 어? 원래 아무 행동도 안 하다가 따라오는 거예요. 계단 올라가면 계단 밑에 계단 올라가면 계단 밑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아니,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진짜! 나 놀려서 뭐 한다고 왜 나한테 그래요?
귀신 흉내내는 거 아니에요. 아, 왜, 아, 왜 이렇게 때려? 그러면 그 포디로 좀 전달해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아, 귀신은 이제 자기 얘기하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아, 이 자리에도 이 자리에도 혹시 참석? 어! 혹시 참석? 어! 참석? 어! 아이, 깜짝이야.
아, 뭐, 이거 뭔데? 아, 죄송해요, 오빠.
진혁아, 연기 좋다. 깜짝 놀랐잖아.
너무 놀랐네요. 아,
혹시 참석?
혹시 진혁 씨도 와, 이건 진짜 귀신만큼 무서웠다, 사람 때문에. 그랬던 경험 있나요?
저는 근데 어릴 때 돈을 많이 뜯겼어요.
음.
어.
<laughs> 돈을 저희 동네였어요.
많이 무서웠겠네. 어.
응.
근데 이 형이 계속 친한 척 하면서 야, 이, 내가 빌려줄게.
야, 돈 좀 내놔.
어차피 여기 같은 동네잖아. 계속 이러면서 뺏어서 도망간 거예요.
어.
아, 진짜.
그, 그래서 저도 뒤쫓아가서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크게 외, 외치는데 저기 멀리서 체, 체육하신 어떤 형이
어.
어, 어.
바로 쫓아가서 잡아주신 거예요.
어.
잡아주시고 경찰도 부르고 엄마도 온 상황인 거예요.
음.
그래서 울면서 엄마한테 어 막 칭얼거렸는데 엄마가 너는 애가 어?
음.
<laughs> 하면서 혼났죠.
어머, 얼마나 속상하겠어.
네, 많이 혼났어.
자, 오늘은 그렇게 나와라 나와라 애원을 했었던 이진혁 씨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함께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진짜 티비에서만 보던 요 TMI NEWS에 나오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음.
우리 예능 스승님 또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아, 예술.
아, 그래요.
너무 재밌게 잘 촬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하네요.
아유, 저희가 안 그래도 올 초에 그 이천이십 년에 가장 대성할 쥐띠 아이돌 차트에서 육 위를 차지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혁 씨가.
봤어요. 네, 봤어요.
봤어요?
야.
네.
내용이 너무 좋았어요. 상반기에 씨에프 등으로 큰 돈을 번다.
맞아요.
어? 하반기에는 명예와 지위가 올라간다. 그리고 가수 활동도 잘 되지만 연기자로서도 대성한다.
좀 맞는 것 같습니까?
맞아 떨어지게 가려고
가고 있어요.
어.
노, 예, 하고 있죠.
음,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 겸손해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유, 세상에 인성까지 완벽하네.
아우, 인성 갑일세. 어.
야, 놀랍네, 놀라워.
예. 아, 완규형 오늘 많이 업됐네요. <laughs> 천년이 가도. 자, 사 주 내용처럼 진혁 씨가 승승장구하고 있으니까요. 남은 하반기도 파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진혁 씨의 시트콤도 대박 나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